자, 마이너스 일로 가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얘가 영 되지.
예.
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일 되면 영 되지.
예.
그러면 어떤 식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영이 된다는 말은 얘는 x 더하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소리야, 알겠니?
네.
그러니까 요 조립제법 써야지. 일, 영, 일, 이 요 위에 분자를 계수만 써서 마이너스 일 하면, 그지?
네.
일 마이너스 일 뭐 마일 일, 이, 영 요렇게 되지.
마일, 이, 마이, 예.
얘도 인수분해 돼요? 안 되지.
예.
얘는 요거는 부호 반대로 써서 x 더하기 일 맞지? 얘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맞죠?
예.
얘는 x 더하기 일, x 마이너스 이 요렇게 써서, 아, 일 요렇게 써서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되지?
예. 예.
이제 넣어주면 돼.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, 그치?
네.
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사 요렇게 되지?
네.
그럼 요거분의 요건 얼마?
마이요.
어, 요겁니다.